음, 누군가에게는 좀 무서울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좀 필요한 영상일 수도 있을 거예요. 이건 저의 실수로 시작된 음, 사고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육백알을 탔을 때는 어, 매장에 가서 체인 정비를 많이 맡겼었는데 오프로드를 타다 보니까 어, 이제 흙먼지나 이런 게 많이 자주 묻게 돼서 어, 그때마다 부탁드리는 게 너무 미안하고 해서 제가 체인 청소를 하게 됐어요. 어깨너머로 본 거를 제가 따라하게 된 거죠. 그냥 자가정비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큰 생각을 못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우리 삼월 달에 오픈 투어를 앞두고 체인만 유독 좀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제 가방에 가지고 있던 바이크 닦는 걸레로 닦다가 체인도 같이 닦다가 아, 시동 걸어야겠다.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게 원래 도구를 가지고 했던 거를 손가락에 걸레를 끼고 음, 돌아가는 체인에 이렇게 대자마자 바로 순식간에 사고가 났습니다. 멈추고 뭐 어떻게 제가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고 그냥 바로 빨려 들어갔는데 제가 장갑을 끼지 않은 상태라서 바로 빨리 빼기는 했는데 어, 장갑을 꼈더라면 더 많이 다쳤을 것이다 라고 이제 주변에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요즘에 자가정비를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어, 집에서 스스로 체인 정비하시는 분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이렇게 시동을 걸고 체인 정비를 하면 안 된다. 다치고 어, 심하면 손가락을 이렇게 저처럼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는 사고 직후 제가 어떤 고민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음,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